딱히 생각이 나진 않는데 교체를 했으면 좋겠어요.
예, 아,
다른 용어로.
예. 아, 여유가 있네요. 이규진 득점 쌓, 쌓아줍니다.
어, 다쳤나요? 피, 피나?
파울 없이 파울. 말해, 애들한테 말해줘.
마지막
음.
시간이기 때문에 다치면 안 됩니다.
Garbage time 말고 보너스 타임.
아, 보너스, <laughs> 보너스 타임.
예. 보너스 타임이 그나마 좀 낫죠? 예, 예.
네.
보너스 타임. 이번에 엘리트 피버 잘한 거, 그쵸. 엘리트 피버 진짜 잘하죠. 세월 무색하죠. 정인수 선수. 정인수 선수가 지금 최근에 안 좋은 일이 있었다고 제가 들었어요.
아,
그래가지고 지금 사실 파이팅이 넘칠 수는 없어요.
끝내자, 규진아.
세월이 무색한 것도 있죠. 정인수 선수 수비도 잘하고.
이렇게 오십삼 대 삼십이로 사이다가 이겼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화장실 좀 빨리 갔다 올게요.